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국령 강사입니다. 이번에는 교육을 받을 권리를 끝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경우 교육을 받을 권리, 그 다음에 초등교육의 의무, 그 다음에 교육제도 법정주의는 제헌헌법 때부터 규정이 돼 있었는데요. 이 초등교육의 의무 교육제도가 제헌헌법 때부터 규정이 돼 있었지만 그 교육을 받게 할 그 부모의 의무도 있겠죠. 부모님의 의무. 요것은 이제 제3차 개정헌법에서 우리가 추가된 적이 있으니까 이렇게 좀 비교해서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의무교육제도가 있는데 이 의무교육제도가 국가에게 부여되기도 하고 우리 학부모님들한테도 부과가 되는데, 국민에 대해서 보호하는 자녀들을 취학시켜야 된다는 의무 부과의 면도 있긴 있지만 면보다는 국가가 좀 더 정신 차려서 우리가 이제 좀 잘 챙겨줘야 된다라는 의무가 더 좀 중요하게 다뤄진다, 이렇게 읽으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3번 소프트웨어로 업데이트 하래요. <laughs> 능력에 따라 균등하게 교육을 받을 권리나 눈치 챙겨. 법률이 정하는 일정한 교육을 받을 전제 조건에서 능력을 갖췄을 경우 차별 없이 균등하게 교육을 받을 권리시지, 지능이나 수학 능력이 있다 해서 제한 없이 다른 사람과 차별해서 무조건 어떠한 내용과 종류와 기간의 교육을 받을 권리가 무조건 보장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어떤 판례랑 연결이 되면은 아무리 잘났어도 그 의무 교육 초등학교죠. 취학 연령, 들어가는 연령이죠. 똑같이 만 6세로 규정한 것이 합헌이다. 아무리 똑똑해도 막 3살, 4살 때부터 초등학교를 가는 것은 인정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4번은 틀렸죠. 우리 헌법에는 초등교육까지만 명문으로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무상의 중등교육을 받을 권리는 법률에서 중등교육을 의무교육으로서 시행하도록 규정해야지 인정이 되는 것이고, 규정하기 전이라면은 헌법상 권리로서 보장될 수 없겠죠. 4번이 틀렸습니다. 397번 여러분들 이것은 이제 좀 알고 있다라는 것을 전제로 하는데, 대학 수학 능력 시험을 EBS를 내겠다. 근데 여러분들 우리가 이게 차별이 없어요. 그죠? 모든 고3 수험생들이나 재수생들이 다 똑같이 EBS를 봐야 돼요. 그럼 이제 이 균등하게 교육을 받을 권리는 차별이 전제가 돼야지 나오는 기본권인데, 지금 차별이 발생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균등하게 교육을 받을 권리의 직접 제한의 문제는 아닙니다. 맞고, 그럼 뭐가 문제가 되냐면은 그 자유로운 인격 발현권이라는 게 따로 있어요.
이게 제한되는 문제다. 그다음에 여러분들 당연히 초등학교의 편제와 수업 시간은 우리가 이제 교육부 장관이 정하도록 해야 되겠죠. 헌법이 위배되지 않는다. 뭐 상식으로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그 인간다운 생활할 권리 중에 물질적인 생활의 유지 이상의 급부를 요구할 수 있는 권리는 우리가 법률을 통해서 구체화됐을 때 인정되는 법률적인 차원의 권리다. 그 인간다운 생활을 할 때 최소한의 물질적인 생활의 유지 이상의 급부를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한 거죠. 최소한의 물질적 생활까지는 우리가 이제 구체적으로서 헌법에서 바로 인정될 수도 있다. 이렇게 여러분들 구별해서 읽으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의무교육은 무상으로 한다라는 것은 초등교육에 대해서는 직접적인 효력 규정에 따라서 헌법상의 권리를 가진다. 맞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교사의 수업권이 있다 쳐. 그래도 수업권을 내세워서 수학권을 침해할 수는 없다. 맞는 질문이죠. 그 다음에 <laughs> 비읍번. 이 서울대학교 학생께서 이제 우리 학교를 국립법인 서울대학교 이렇게 하지 말고, 왜냐면 회사 같으니까 그냥 서울대학교 이렇게 요구해 주세요 하는데 뭐 자기 교육하는 데 있어서 아무런 지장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들까지 교육을 받을 권리에 포함되지 않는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다 맞는 질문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네 번째 지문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398번. 초등교육 이외 의무교육은 구체적으로 법률에서 이에 대한 규정이 제정돼서 가능하고 그 이외 의무교육의 실시 범위를 정해서 입법자의 형성의 자유에 속한다. 그 다음에 2번 중학교 교육에 대한 의무교육을 단계적으로 실시한다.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의 헌법상 보장된 권리가 국가에 있어서 침해된다고 볼 수는 없다. 그 다음에 3번은 쭉 읽으면 되겠죠. 우리가 헌법에서 보장되는 기회균등권은 이런 여러 가지 능력에 따라서 교육을 받을 권리를 차별받지 아니함과 동시에 국가가 모든 국민에게 균등한 교육을 받게 하고 특히 경제적 약자가 실질적인 평등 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적극적인 정책을 실현해야 된다. 그렇다고 해서 국가한테 야, 강남 학생들을 막 1,000만 원, 막 500만 원씩 사교육비 쓰니까 실질적인 교육비 주세요 이렇게까지는 인정되지 않는다 그랬습니다. 4번 여러분들 급식비. 급식비는 여러분들 우리가 학부모의 부담으로 해도 되죠. 왜냐면은 꼭 필수적인 부분이 아니니까. 그래서 여기도 틀렸습니다. 급식비는 우리가 본질적인 핵심적인 항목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필수적인 부분, 필수 불가결한 부분을 학부모들한테 부담시키면 헌법 위반이 되겠지만 이런 급식비는 필수 불가결한 부분까지 아니라고 인정이 되기 때문에 헌법이 위배되지 않죠. 그래서 4번 틀렸고, 그 다음에 가르칠 권리, 초중등학교 선생님들이 가르칠 권리가 기본권이냐 하면은 보기 어렵다 하면 되고요. 기본권이라 쳐. 기본권이라 치면은 이렇게 풀면 됩니다. 기본권이라 치면은 왜 안 넘어가? <laughs> 기본권이라 치면은 그래도 수업권을 내세워서 수학권을 침해할 수는 없다 이렇게 풀면 됩니다. 아씨 참. 그래서 잘 안 넘어갔습니다. 4번.
399번. 교육을 받을 권리가 특정한 교육제도나 시설의 제공 요구할 수 있는 권리를 뜻하는 것은 아니다. 맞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우리가 조례가 지방자치단체마다 좀 다르게 나타날 수가 있죠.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가 고등학생들의 학원교습 시간 이렇게 문제가 되는데, 그 서울시랑 부산시랑 조금 그 심야 학원 교습 시간의 시간이 좀 달랐다 그랬어요. 근데 그것만으로 우리가 다왕 규제를 받았다고 해서 평등권이 침해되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풀라 그랬죠. 네, 그래서 조금 잠자는 시간이나 아니면 학원 문 여는 시간이 좀 다를 수는 있는데 지방마다 그것만으로 위헌인 것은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3번. 여러분들 우리가 고등학교에서 퇴학된 날로부터 6개월이 지나지 않은 자를 고등학교 졸업학력 검정고시를 받은 자의 범위에서 제외하는데, 볼 수 있는 검정고시 제도를 못 보게 한 것이기 때문에 자유권적 기본권이 제한되는 측면이 있고, 그럼 과잉금지 원칙에 따른 심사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4번. 여러분들 우리가 초, 중학교, 고등학교 교육공무원의 정당가입 및 선거운동을 제한하게 됐죠. 헌법에 위배되지 않는다 해서 답은 이제 2번으로 골라낼 수 있었던 것이죠. 어디 있니? 2번. 그 다음에 400번. 400번은 검정고시 판례 또 다른 거죠. 검정고시로 우리 고등학교 졸업학력 취득한 사람들은 수시 모집 지원을 제한하는 판례가 있죠. 이것은 헌법에 위배가 된다. 그 다음에 교원 재임용의 심사요소로 교육, 연구, 학생 제도를 언급하되 필수 요소로 강제하지 않았는데요. 왜냐하면 이제 담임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1년이나 2년 연구만 하시고 강의를 안 하시는 교수님들도 있어요. 근데 이걸 필수 요소로 강제해버리면 다 잘려버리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헌법 위배되지 않는다. 그 다음에 대학 구성원, 그 학교 학생이 아니면은 도서관 이용할 때 우리가 승인 또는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헌법에 위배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외부인을 좀 막아야 될 필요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우리가 고등학교 평준화 정책, 학교 강제 배정제도 여러분들 알고 있죠. 뺑뺑이 제도죠. 위헌적 소지가 강하다? 틀렸습니다. 하퍼님 판례죠. 그 다음에 5번 균등하게 교육을 받을 권리가 있지만 우리가 대학의 자율성 학생 선발권이 일정 부분 제약을 받을 수 있다. 그래서 대학의 자율이 있지만 균등하게 교육을 받을 권리를 위해 학생의 선발권이 제한받을 수 있다. 그래서 4번이 쉽게 답으로 골라낼 수 있었어요. 그럼 이제 400번까지 풀어봤고요. 이제 몇 문제 안 남았는데 여러분들 시험 전에 1차 시험 전에는 촬영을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도움 많이 되시길 바라면서 마지막까지 한번 열심히 촬영해서 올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각에는 한 5번 정도 8문제씩 찍으면 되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고맙습니다.